안녕하세요. 좋은 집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시흥시 신천동 분양 현장에 나왔는데요. 서해선 신천역 도보 5분 역세권 현장입니다. 총 1개 동 8층 건물 42세대 분양 중인 현장이고요. 주차장은 지하 1층과 지상 1층에 자주식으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겹주차가 없는 일렬 주차에 주차율은 100%이고요. 주차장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뚫려 있습니다. 입구가 두 개로 나눠져 있고요. 1, 2, 3호 라인과 4, 5, 6호 라인으로 구분이 됩니다. 지하층은 상가층이고요. 2층에서 5층까지는 주택세대, 6층에서 8층까지는 오피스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우측으로는 신발장이 키 큰 장으로 3칸 들어갔고요. 일괄소등 버튼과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분양 매물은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1개의 타입인데요. 남향이면서 공원 전망이 보이는 세대입니다. 전용 면적이 20평, 분양 면적이 약 27평이고요. 실평수는 29평 나옵니다. 주방과 거실이 대면형으로 되어 있고요. 깔끔한 인테리어와 실용적인 구조로 나왔습니다. 현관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자녀들 방으로 알맞을 것 같고요. 남향으로 창이 있어서 채광이 좋은 방입니다. 벽면이 3.4m로 11자가 넘는 큰 방이고요. 안방 건너편으로는 메인 욕실이 있는데요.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에 샤워 부스가 있어서 물튀김 방지에 좋겠고요. 거울형 수납장과 알맞은 높이의 선반이 있습니다. 메인 욕실 옆으로는 주방이 있는데요. 화이트와 우드 색상의 투톤 싱크대가 놓아져 있습니다. 주방이 상당히 크게 나와 있는데요. 주방 창문도 크게 있어서 음식 냄새 환기에도 좋은 사이즈이고요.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요. 4인 가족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는 식탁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를 살펴볼게요. 냉장고 자리는 요즘 유행하는 비스포크형으로 냉장고 3대를 놓을 수 있겠습니다. 주방과 일체형으로 마주보고 있는 거실은 채광이 좋은 남향에 공원 전망이 보이는 방향입니다. 거실 폭은 4m가 넘는 폭이고요. 4, 5인용 소파가 편하게 들어갑니다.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장치도 설치되어 있고요. 아트월 쪽은 3.8m 나오는 크기입니다. 이제 안방을 보실게요. 안방은 거실과 마찬가지로 남향을 보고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 쪽은 3.3m로 11자 크기 나오고요. 벽 쪽은 12자 나오는 크기입니다. 부부욕실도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수납장, 선반, 개수대, 샤워기까지 모두 세팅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되었고요. 안방 건너편으로는 세 번째 방이 있는데요. 이 방에 있는 베란다는 길이가 3m가 넘어서 세탁실 외에도 자잘한 짐들을 놓을 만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벽 쪽 길이도 2.6m로 침대가 들어갈 공간은 충분하겠고요. 지금까지 시흥시 신천 역세권에 위치한 3룸 남향세대 모델하우스를 보셨는데요. 심플하면서 깔끔한 인테리어와 실용적인 크기, 구조를 갖춘 곳으로 주차 환경이 무엇보다 좋았습니다. 서해선을 이용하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이곳 신천동 분양 현장을 방문해 보시면 내 집 마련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현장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